대화를 하다 보면 상대방과 서로 의견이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상대방이 흥분하면 나도 덩달아 화가 나고 감정이 격해져서 목소리가 커지고 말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. 화가 나거나 감정이 치밀어 오를 때 나와 상대방의 감정을 누그러뜨리는 방법으로 천천히 말하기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평소보다 느리게 말을 하면 생각할 시간이 늘어나고 마음의 여유가 생겨 감정의 소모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. 화가 날 때 느리게 말하는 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의식적으로 천천히 말하도록 노력해보면 좋겠습니다. 아마 거친 감정들이 부드럽게 가라앉아서 상대방도 나도 조금 화를 내려놓을 수 있을 테니까요.